사진는 라온문화장나라가 이십육일 케이비에스 수목드라마 당신의 하우스헬퍼 위 오에스티 아트쓰리 Someday, Someday를 선보인다. 장나라가 이번에 부른 힐링 발라드곡 Someday, Someday는 힘들고 어려운 시기도 결국엔 지나고 좋은 날이 올 거라며 스스로를 위로하는 노래다. 극중 인생의 가장 힘든 시기에 하우스헬퍼 김지훈, 하석진 분을 만나면서 큰 위로를 얻은 임다영, 고나분, 이 마음을 다잡고 힘내는 장면에 담긴 음악이다. 장나라는 지난 십오일 여의도 사무실에서 녹음을 진행했다. 장나라는 더 깊어진 감수성과 감미로운 음색으로 애틋함과 달콤함을 선사할 전망이다. 장나라 소속사 라온문화 측은 지난 오월 슈가맨 이 출연 이후 음원 출시에 대한 팬들의 요청에 답하기 위해 참여를 결정했다. 며 오랜만에 노래를 선보이는 만큼 장나라가 몇 날 몇 일을 연습을 하며 혼신을 다했다. 고 전했다. 한편 장나라가 참여한 당신의 하우스헬퍼 오에스티 파트 삼 Someday, Someday는 이십육일 오후 여섯 시 각종 온라인 음원 사이트를 통해 감상할 수 있다. 장주연 기자 제이제이와이 영삼삼일 골뱅이 에스이디에이아이엘와이 닷컴 저작권자 서울경제, 무단 전재 및 재배포 금지 엑스씨.